자, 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오늘은 3D 객체 자르기 라는 명령으로 슬라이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D 객체 자르기 명령어가 슬라이스입니다. 자, 단축키는 SL 엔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예제를 보여주면서 언제 이런 형상이 언제 이런 것들이 쓰이는지 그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 제가 가로에 100에 세로에 100짜리 네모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왕 하는 거 좀 따라 해볼까요, 여러분? 가로 100에 세로 100짜리 네모를 그리신 다음에 물체 선택 컨트롤 C를 하시고요. 비폴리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폴리선이니까. 자, V 포인트 엔터 1, 마이너스 1,1 엔터. 자, 그리고 UCS 엔터, X 엔터, 90 엔터로 세워놓고요. 컨트롤 V 해서 정면도에다가 붙여넣기 합니다. 자, EXT 엔터, 물체 선택 엔터, 마이너스 200 엔터 할까요? 마이너스 200, 뒷방향으로 200을 돌출을 했습니다. 마우스가 잘 이렇게 확대 축소가 잘 안되는 분들은요, Z 엔터, A 엔터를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화면이 전체가 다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우스 휠이 잘 움직일 겁니다. Z 엔터, A 엔터. 자, 이 상태에서 살짝 지금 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안 보이거든요. Shift를 누르고 살짝 틀어서 볼게요. 살짝 틀어서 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선과 이 선이 겹쳐 있었죠. 예, 왜냐면 이렇게 되버리면 이제 클릭을 할 때 잘못 실수로 위에를 클릭해야 되는데 이제 밑에를 클릭하다 보니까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만약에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이렇게 선이 좀 겹쳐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면은 Shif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꾹 눌러서 돌리는 거. 요거는 뭐 익숙히 우리 해봤기 때문에 어려운 기능은 아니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앞서 우리가 다 한 기능이기 때문에. 자, 왜 이렇게 보느냐? 제가 지금부터 해야 될 작업이 이제 슬라이스로 잘라내는 작업인데요. 단순하게 직각으로 잘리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자르는 거예요. 내가 하나 이제 가상적으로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 엔터를 한 다음에 잘라나갈 내가 그 모양을 미리 한번 보여줘 볼게. 라인 엔터를 해서 여기 아래점, 저기 위에 요점, 그리고 여기 요점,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그려서 내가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형상으로 내가 잘라낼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슨 일반적인 그 subtract, 그러니까 뭐 또 다른 걸 그려서 subtract을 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SU를 빼기에는 애매하죠. 잘라내는 게 지금 직각으로 잘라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낼 건데 이런 형상을 어떻게 잘라낼 거냐 이거야. 굉장히 힘든 subtract이 되겠죠. subtract으로 하면 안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스란 명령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내가 이제 라인으로, 이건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라인으로 그냥 가상으로 이제 그려놓은 거죠. 앞으로 잘려나갈 부위가 어딘지는. 예, 라인으로 뭐 미리 그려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 제 설명을 듣고 바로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슬라이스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먼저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 슬라이스의 가장 기본 명령을 좀 해드릴게요. 자, 밑에 명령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 되는데, 자, SL Enter 해보겠습니다. SL Enter. 자, SL Enter 하니까 말해주죠. 슬라이스 할 Select Object, 슬라이스 할 오브젝트를 선택하라 라고 나옵니다. 즉 3D 형태, 3D 모델링을 선택하라는 거죠. 슬라이스 할 3D 물체를 이렇게 선택을 하라는 거죠. 엔터. 항상 선택을 했으면 엔터를 해야 되잖아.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슬라이스의 그 방법은 다양한 방법인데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이제 3포인트 방법이에요. 세 점을 이렇게 직접 찍어서 잘라내는 거거든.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 3포인트, 즉 3 엔터 해볼게요. 3 엔터를 하고 나서 말을 해주죠. 그 첫 번째 포인트를 찍으라고. 즉 이제 세 포인트를 연속적으로 찍으면 되는 건데 순서는 상관이 없거든요. 자, 여기 요 점 한 점, 저기 위에 요 점, 세 번째는 요 점이 되겠죠. 이렇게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자, 세 점을 찍고 나서 보면은요, 끝난 게 아니라 잘 보면은 얘가 지금 무슨 포인트를 하나 더 찍으라고 하는데 남아야 될 포인트를 말하는 거거든. 킵할 포인트, 킵, 유지를 할 포인트. 즉 얘는 지금 잘리게 되면은 이 파란색을 경계로 해서 뒷 부위와 앞에 부위 중에서 어느 부위를 남길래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뒷 부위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요, 봐보세요. 뒷 부위를 아무데나 이렇게 클릭을 해주잖아. 그럼 이렇게 뒷 부위가 남고 앞에가 날아가는 거야. 이 파란색 선을 경계로 해서. 근데 만약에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컨트롤 Z로 돌려놓고 SL 엔터를 한 다음에 3D 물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3포인트를 이용하겠다는 뜻으로서 3 엔터를 했습니다. 자, 3 엔터를 했으면 세 점 다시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세 점을 찍은 다음에 이번에는 앞에 부위, 이 앞쪽에 아무데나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앞에 부위가 남고 뒤가 날아가 버리는 거야. 이런 개념이죠. 이해되시나요? 네, 슬라이스는 이런 개념입니다. 슬라이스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세 점을, 그러니까 지금 내가 써보면은 SL 엔터를 한 다음에 3D 물체 선택 엔터, 잘려나갈 3D 물체죠. 3D 물체 선택 엔터, 그리고 이제 세 점을 이용하겠다는 뜻으로서 3 엔터를 하잖아요. 그리고 세 지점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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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거기를 경계로서 날아가겠죠. 자, 세 지점을 클릭 클릭 클릭. 그리고 마지막에 한 점을 더 클릭했는데 이 마지막으로 클릭하는 지점이 바로 뭐다고요? 남을 부위를 지점, 남을 부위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면 그곳이 남는다는 거죠. 뒷 부위 아무데나 클릭하면 뒤가 남는 거고, 앞쪽 아무데나 클릭하면 앞쪽이 남는다는 거죠. 자, 이걸 컨트롤 Z로 다시 돌려놓고 볼게요. 만약에 남을 부위 클릭을 내가 안 하고 요 B 엔터를 하잖아요. B. 이 B라는 거는 뭐냐면 양쪽 다 유지를 시킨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걸 B 엔터 한번 해볼게요, 내가. 자, SL 엔터를 하고 자, SL 엔터를 하고 3D 물체 선택 엔터를 합니다. 그리고 3 엔터를 하고 세 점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뒤에 부위를 클릭하면 뒤에, 앞에 부위를 클릭하면 앞에 남는 건데 이걸 하지 말고 뭘 하라고요? 둘 다 남기겠다는 뜻으로서 봐보세요. Keep both side, 양쪽 사이드를 다 남기겠다 할 때는 B 엔터를 하라. B 엔터를 하면은 이렇게 봐보세요. 뭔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무브를 이용해서 이 뒤에 놈을 잡아서 움직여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봐보세요. 앞에 부위도 남고 뒷 부위도 별도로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린 상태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린 상태로 그냥 그대로 유지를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양쪽 모두 사용할 경우에는 B 엔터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이제 기본적인 3포인트를 이용한 3D 객체 자르기 슬라이스였고요. 다음은 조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응용. 두 번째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하는 건데 아마 슬라이스는 지금 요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까지만. 자, 요 객체는 그대로 두시고요. 제가 UCS Enter Enter PLAN Enter Enter로 돌아와 보세요. 돌아온 다음에 UCS Enter Enter 그리고 PLAN Enter Enter로 2D로 돌아왔으면은 이제 요놈한테 덧대서 내가 뭔가 하나 더 그려볼게요. 그냥 여러분들도 치수는 신경 쓰지 말고요. 그냥 L 엔터로 라인을 입력한 다음에 대략 한 요 정도에서 클릭을 해서 옆으로 클릭, 위로 클릭, 옆으로 클릭, 위로 클릭, 옆으로 클릭, 위로 클릭, 옆으로 클릭, 종료. 그냥 이제 지금은 사이즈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쵸? 방법을 좀 배워야 되니까 사이즈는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디테일하게 맞춰주면 그만이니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지금 현재는 라인으로 그렸기 때문에 요놈이 이렇게 선이 다 따로따로 움직이잖아요. 요놈을 이제 polyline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PE, polyline edit를 뜻하는 PE, 엔터. 그리고 아무 선이나 하나 이렇게 선택하고 엔터. 자, 그리고 조인을 뜻하는 J 엔터를 하고 모두 선택하고 엔터. 하면 이게 한 번 더 엔터로 종료. 자, 건드려 보면 이렇게 선이 하나로 묶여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마지막 거 이거 하나 안 했구나. 죄송합니다, 여러분. 컨트롤 Z로 돌려서 다시 할게요. P 엔터, 아무 선이나 하나 선택하고 엔터, J 엔터를 한 다음에 다 선택 엔터. 자, 그러면은 아이고, 이거 대충 뭔가 잘못 그렸구나. 아이고, 이거 봐. 3D에 대놓고 그리다 보니까 이거 엉뚱하게 봐보세요. Shift 누르고 한번 돌려보세요. Shift 누르고 돌려보면 이거 봐봐. 마지막 선을 내가 엉터리 그렸어요. 3D에 대놓고 그리다 보니까. 이게 이래요. 3D에 대놓고 그리면 이렇게 조금 엉뚱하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예. 단면이 아니다. 한쪽 면이 아니다 보니까. 자, 컨트롤 Z로 돌려서요. 이 상태에서 지울게요. 그냥 지우고 차라리 옆에다 여기다가 그냥 그리겠습니다. L 엔터로 그냥 여기다가 뭐 10 엔터, 위로 뭐 20 엔터, 뭐 40 엔터, 50 엔터, 40 엔터, 50 엔터, 50 엔터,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자, 여기서 PE 엔터, 물체 하나만 선택하고 엔터, J 엔터를 하고 나머지 모두 선택 엔터, 종료하면 이렇게 서로 묶여 있겠죠. 자, 얘를 선택해서 컨트롤 C를 하고요. VPOINT 엔터 1, 마이너스 1,1 엔터로 2D로 넘어오세요. 아, 3D로 넘어오세요. 자, 3D로 넘어오면은 컨트롤 V, 넘어오자마자 컨트롤 V 하면 이제 바닥에 깔린 상태로 나오겠죠. 자, Shift를 누르고 살짝 틀어서 볼게요. 자, 왜 내가 얘를 갖고 왔느냐? 이렇게 하나로 묶여있는 이 poly선을 돌출시켜 볼게요. EXT 엔터, 이 물체 선택 엔터를 한 다음에 두께는 높게, 뭐 200mm나 300mm 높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HA 엔터, C 엔터로 확인해 보면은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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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move, 어머나, continue. 뭔가 에러가 났는데 그냥 계속 하겠다는 뜻으로서 continue 눌렀습니다, 저는. 자, 이거 보시면은 이게 선을 가지고 돌출했기 때문에 두께가 없는 면이 나와. 이게 surface거든요. 예. 그러니까 선도 돌출이 돼요. 단지 이제 선은 두께가 없기 때문에 이 surface 개념으로 그냥 면으로 그냥 스킨, 껍데기만 이렇게 돌출이 되는 거죠. 이걸 왜 내가 이제 만들었냐면은, 얘를 만약에 내가 move로 M 엔터, 이 물체 선택 엔터를 한 다음에 여기 끝점을 잡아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 선에 여기 한쪽 끝점에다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사이에 이렇게 꼈어, 이렇게 이 면 자체를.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슬라이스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잘 보세요. SL 엔터로 슬라이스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자, 두 번째 방법인데, 이렇게 이게 surface 면을 이렇게 껴놓은 상태에서 슬라이스를 하면은 이제 이런 장점이 있어요. SL 엔터를 하고, 자, 잘려나갈 3D 물체 선택 엔터. 이번에 3 엔터가 아니라 무엇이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surface를 뜻하는 S가 있어요. S. 그래서 S 엔터를 한 다음에, S 엔터 한 다음에 요 surface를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사이에 껴진 surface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나서 물어보죠. 아까처럼 남길 부위가 어디냐고. 오른쪽을 남기고 싶으면 오른쪽 부위, 왼쪽을 남기고 싶으면 왼쪽 부위인데, 만약에 keep both, 양쪽 다 남기고 싶으면 B 엔터 하면 되는 거야. B. 예, 만약에 남기고 싶은 게 오른쪽이다 하면 오른쪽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오른쪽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은 이 surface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반대편이 딱 그 모양으로 잘려나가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려나가, 반대편 다 이렇게 잘려나간 거죠. 이 surface는 이제 지워도 그만이고 delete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게 뭐 다양하게 응용이 될 수가 있겠죠. 다양하게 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surface를 이용한 특정 면을 이용한 슬라이스는 굉장히 많이 응용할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좀 써드리고 S 엔터 한다는 건 surface죠. 면 이용하겠다. 자, 그리고 해당하는 면을 선택하고 남을 부위 클릭 또는 B 엔터 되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SL 엔터 한 다음에 3D 물체 선택 엔터를 하고 여기서 surface를 뜻하는 S 엔터, 그리고 해당하는 면은 이 가운데 껴지는 이 surface가 되겠죠. 선택을 하고 선택하자마자 남을 부위를 클릭하면 됩니다. 뒷 부위를 남기게 하고 싶으면 뒷 부위, 앞에 부위를 남기게 하고 싶으면 앞에 부위. 하지만 양쪽 다 남을 거는 B 엔터. 자, B 엔터를 하면은 잘려 나갔습니다, 이미. 하지만 둘 다 이렇게 따로따로 유지를 시켜 놓고 있죠, 잘린 상태에서. 자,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이제 surface를 이용한 슬라이스라는 거죠. 일반적인 처음에 이 3포인트 방법은 내가 찍은 세 점을 경계로 해서 대각선 부위로 잘려나갈 때, 그럴 때 좀 많이 써요. 대각선으로 잘릴 때. 내 같은 경우는 대각선이 아니라 이제 약간 꺾인 형상의 슬라이스가 필요할 때는 이 형상이 좀 더 편하겠죠. 꺾인 형상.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또 쓰이죠. 네, 하나 또 예를 들어 볼게. 뭐 예를 들어서 원이 하나 있는데요. EXT로 돌출 좀 시켜볼게요. 뭐 50mm 정도 돌출해놨는데 얘를 정확하게 4분의 1을 좀 잘라달래. 4분의 1. 자, 4분의 1을 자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봤더니 라인으로 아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원 크기도 좀 정확하게 할까? C 엔터로 반지름 50짜리 원 하나 그릴게요. 반지름 50짜리. 그럼 라인 엔터로 이렇게 50 엔터, 오른쪽으로 50 엔터 해서 자, PE 엔터로 물체 선택 엔터, J 엔터, 모두 선택 엔터로 일단은 poly선 만들어 놓을게요. 자, 뭐 만드는 건 앞서 설명했으니까 여러분 내가 이 3D 공간에서 한다고 해서 여러분도 3D 공간에서 하지 말고 2D에서 그냥 그려갖고 오세요. 그쵸? 뭐 얼마나 걸린다고 2D에서 그려갖고 오면 되지. 자, 요거는 이거 한번 해볼게. 이제 EXT 엔터로 내가 이걸 한 뭐 두께 한 100mm 줬어요. 그 다음에 요거 지금 P2로 내가 poly선 만들어 놓은 요 놈도 두께를 뭐 200mm에는 뭐 좀 더 높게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쵸? 200mm 정도 줬어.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요놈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무브로 여기 끝점을 여기 4분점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4분의 1이 이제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4분의 1이 껴져 있겠죠. 이 상태에서 SL 엔터로 3D 물체 선택 엔터를 하고 S 엔터, 그리고 surface 요 면 선택을 하고 남을 부위는 이제 뒷 부위를 클릭하면 이렇게 뒤에가 남고 앞에가 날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이제 한쪽 단면도 할 때 많이 하겠죠. 우리 저기 전선응용 기계지도 하시는 분들은 V벨트 풀리라든가, 그쵸? 예, 기어 이런 것들을 할 때 이제 한쪽 단면들을 많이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슬라이스를 좀 잘라내면 좀 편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스. 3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꺾인 형상을 못 잘라요. 한쪽으로 확 깎을 때나 쓰는 거지, 이렇게 꺾인 형상은 오히려 이제 surface가 더 사용을 많이 한다는 거죠. 우리 슬라이스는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슬라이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은 섹션, 단면 추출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단면 추출. 자, 단면 추출이 뭐냐? 내가 이제 형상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따라 해보세요. 자, REC enter로요. 골뱅이 뭐 200, 200짜리 네모 하나 그려봐. 자, 그리고 offset으로 뭐 20mm 정도를 이렇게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얘를 갖고 내가 한번 해보자. 이거 어디서 많이 쓰냐면 나중에 건축물 쪽에서 좀 건축 도면에서 좀 많이 쓰는데, 뭐 우리 2D 기계 쪽에서 사용을 많이 하다, 뭐 사용하는 분야에서는 좀 사용하겠구나. 기계 쪽도. 자, 일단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 섹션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네모 200에 200짜리에요. 이거 200에 200짜리 네모. 그래서 offset으로 안쪽으로 20mm만큼 들어오세요. 둘 다 poly선이기 때문에 별도로 비폴리 할 이유는 없습니다. 둘 다 poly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클릭 클릭 해갖고 컨트롤 C 하십니다. 자, 컨트롤 C 했으면은 마찬가지 V point enter 1, 마이너스 1,1 enter로 3D 공간으로 넘어오시고요. 넘어오자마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이놈 갖고 돌출하겠습니다. EXT. 자, 두 개를 한 번에 한 200mm 정도 할까요? 200mm 이렇게. 자, 돌출을 200mm 했고요. 빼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잠깐 확인시켜 드릴게요. SHA enter C enter로 안에 이제 네모를 뺄 겁니다. 뺄 때는요, 이렇게 shade mode를 좀 풀어주는 게 더 잘 잡혀요. SHA enter 숫자 2 enter로 좀 풀어주시고요. 자, SU enter로 바깥에 네모를 선택해서 엔터, 다음 뺄 거는 안쪽을 선택하고 엔터. 뭐 이렇게 SHA enter C enter로 확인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빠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이건 너무나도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굳이 내가 <laughs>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네모 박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뻥 뚫린 박스. 자, 이거 뭐 하나의 건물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자, 이놈을 제가 이제 단면 추출을 좀 해볼게요. 즉 잘랐을 때, 얘를 잘랐을 때 어떤 면이 잘린 면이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 3D 객체가 있는데 그 3D 객체를 자르면은 아까처럼 우리 회전할 때는 그 잘린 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잖아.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그래. 얘를 자르게 되면은 그 잘린 면이 어떤 모양을 띠고 있을까? 예, 그걸 좀 찾아볼 때 굉장히 편하겠죠. 제가 한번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건 따라하지 마시고 감상을 좀 해보세요.
SEC, SEC 섹션의 단축키 SEC 물체 선택 엔터. 그래서 내가 3포인트 이용할 겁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3포인트를 좀 많이 쓰거든요. 3 엔터를 하고 세 점을 찍을 겁니다. 여기서 여기 이렇게 마지막 이쪽 방향으로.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자, 움직여 보면은요, 옆으로 딱 치워 볼게. 내가 지금 이걸 가로 방향을 잘랐거든요. 요게 하나의 건물이라고 보면 이제 중간에서 가로 방향으로 싹 잘랐을 때 잘린 면을 지금 이렇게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놈이 잘린 면이라는 거는 가로로 잘랐을 때 이제 잘린 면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요런 거 추출해낼 때, 그러니까 이 하나의 물체에서 그 사이를 딱 잘랐을 때 반이나 뭐 그 3분의 1이나, 예, 내가 특정 지점을 이렇게 잘랐을 때 그 잘린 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요런 거 좀 찾아낼 때 좀, 얘는 지금 2D예요. 3D가 아니라 2D예요. 예, 섹션된 요놈은 2D야. 3D가 아닙니다. 예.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께가 없는 선으로만. 자, 이걸 지금부터 할 건데 이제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내가 칼 들어가는 자리를 잘 찍어줘야 되는데 명령어부터 써드릴게요. 3D 객체 단면 추출하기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SEC입니다. 섹션이라고 부르고 SEC 엔터를 하고 3D 마찬가지 3D 물체 선택 엔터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내가 세 포인트 3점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3 엔터를 하고 세 점을 이용하겠다는 소리야. 자, 이게 세 점이 어떤 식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칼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느냐 그걸 찍으라는 소리인데, 만약에 내가 이런 식이다. SEC 엔터를 한 다음에 3D 물체 선택 엔터를 했다. 그리고 이제 세 점을 이용하겠다는 뜻으로서 3 엔터를 하잖아요. 3 엔터를 했으면 이제 세 점을 찍을 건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세로선에 여기 중간을 찍고, 그리고 반대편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서 이 세모를 찍었어 내가. 그러면 칼이 여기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마지막 하나는 어디냐면은 썰려 나갈 방향. 그러니까 이쪽 뒤에 여기 중간을 찍으면은 칼이 여기서 요렇게 와서 이쪽으로 썰어 나가겠다는 소리예요. 지금 내가 세 점을 찍는 게 이렇게 찍었잖아요. 지금 여기 중간과 여기 중간과 여기 중간을 찍는다는 거는 칼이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이쪽으로 썰어 나가겠다. 예, 그래서 세 점을 찍었고요. 세 점을 찍는 순간 바로 끝나요. 얘는요. 뭐 엔터하고 자시고가 없어. 해당하는 세 지점을 클릭하면 세 지점을 통과하는 단면이 추출됩니다. 통과하는. 뭐 이게 핵심이죠.
요즘에 추출된 거 보이시죠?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 자, SEC 엔터, 3D 물체 선택 엔터. 이번에는 칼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여기 상단에 중간을 찌르고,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SEC 엔터, 3D 물체 선택 엔터, 3 엔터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3 엔터를 한 다음에 여기 중간을 찍고 이쪽으로 중간을 찍으면 칼이 이쪽으로 진행이 되겠지. 그러면서 어느 방향으로? 아랫 방향으로 딱 찍어주면은 칼이 아랫 방향으로 썰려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단면이 얘가 추출이 된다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썰었을 때는 단면이 이렇게 추출이 된다는 거야. 물론 이제 이 가운데 이렇게 선이 연결돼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썰려 나가는 부위는 이 네모와 이 양쪽에 있는 네모, 이 부위만 이제 썰려 나갔다는 뜻으로서 그 두 개만 추출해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단면을 추출해낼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 같은 경우는 상황에 나름이지만 꼭 클릭을 가운데서 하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SL 엔터를 한 다음에 뭐 물체 선택 엔터를 하고 꼭 가운데가 아니라 이 정도에서 해도 여기 찍고 이렇게 찍은 다음에 아랫방으로 찍으면은 수직 방향으로, 수직점 perpendicular로 찍을 때, 내가 3엔터도 안 했구나. 죄송합니다. SEC인데 S 꼭 SL로 착각을 하네. SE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3 엔터를 해서 스타트, 그리고 엔드, 그리고 직각 방향 한 점 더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내가 찍은 그 부위의 단면을 추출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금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하나 모델링을 한번 해보겠는데 이건 지금 유심히 안 봐도 돼요. 내가 응용 차원에서 한번 하는 거니까. 카피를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예를 들어서 요거를 내가 다 배울 거예요. 이런 거 배울 거니까 너무 신기하지 마시고 그냥 구경만 하세요. 나중에 배울 것들이니까. 나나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요거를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런 형상은 지금 보면은 이제 단조로운 형상이 아니니까 어디를 자르냐에 따라서 이제 형상이 전혀 틀린 단면을 추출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SEC 엔터로 이 물체를 선택하고 엔터, 요 정도에서 클릭을 하고, 3 엔터 안 했구나. 다시 한번 SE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3 엔터를 해서 여기와 여기와 아랫방으로 띡 잘라주시면, 아, 이거 지금 3D가 안 맞구나. 위치가 틀렸네. 죄송합니다. 내가 너무 너무 막 그렸네.
자, SEC 엔터, 물체 선택 엔터, 3 엔터를 하고, 자, 여기 요 중심에서 반대편 중심까지 찍고, 그리고 윗방향 수직 방향을 하나 더 찍으면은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썰려 나가죠. 가운데로부터 이리 칼이 지나가서 윗방향으로 쓱 썰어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가운데 있는 요 단면이 추출해낸 거죠. 요 놈을 잘랐을 때 단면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바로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하나 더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섹션 같은 경우는 크게 사용을 많이 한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일단은 뭐 사용할 수 있을 때 한 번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사용을 은근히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 점을 이용한 방법과 Surface S enter, 요거 특정 면을 따라서 단면을 할 때, 자르고 싶을 때 사용을 하면 되겠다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다음 강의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